우리 집이 달라졌어요.
사장님, 저희 시멘트 여섯 포대 주시고요.
예.
기와도 열 장 주세요. 그리고 기와 받칠 나무도요.
어? 어, 내 트럭! 트럭 도둑이야! 트럭 도둑! 아, 아, 여보세요? 경찰이죠?
사장님, 걱정 마세요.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보! 아, 여보, 그냥 가면 어떡해! 우리 지붕은!
아니, 언제 따라온 거지?
어? 아빠다! 라이프X 절대로 놓치면 안 돼!
걱정 말라고!
여기서 갈라져!
일단 하나라도 잡아야지. 저 트럭 쫓아가.
네.
차탄, 우린 누굴 쫓아가지?
이럴 때 부르라고 친구가 있는 거잖아. 로카봇!
아미고, 우리 불렀어?
응! 지금부터 둘씩 나눠서 트럭 도둑을 잡을 거야.
트럭 도둑? 같은 트럭으로서 용서가 안 되는.
그럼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가자고요.
잠깐! 그 전에 에이스X와 댄디X에게 줬던 신비의 힘을 전해주겠다.
신비의 힘?
라이프X의 신비한 힘으로 카봇 업그레이드! 프론X에겐 전기의 힘을, 스톰X에겐 폭풍의 힘을, 그리고 스카이X에겐 무한 스피드를 줬다.
고맙다, 라이프X.
자, 준비 끝났으면 트럭 도둑 잡으러 갈까? 모두 출발!
어, 날 쫓아왔다 이거지? 곧 후회하게 될걸.
치사하게 같은 수법을 두 번이나 쓰다니 이건 반칙이야!
경찰차는 제가 잡겠습니다. 라이프X가 준 신비의 힘으로 스피드 up!
강력한 음파 공격! 온 어때?
고무 접착탄 발사!
라이프X가 준 폭풍의 힘으로.
카봇, 사람들 다치기 전에 빨리 좀 세워줘.
나만 믿으라고, 아미고. Transformation! 라이프X가 준 전기의 힘으로 런천 스파크! 이제 트럭을 세우기만 하면 끝. 자, 어, 얼라리오, 왜 안 서지? 로켓 부스터!
이런 내가 도와줘야겠군.
으악! 뒤에 우리 집이야, 조심해!
어? 이럴 수가! 로켓 부스터 저!
어, 다행이다. 어, 안 돼! 이걸 엄마랑 아빠가 아시면...
하필이면 트럭을 도둑 맞아서 배달도 안 된다고 하고, 게다가 나 혼자 내버려두고 도망갔다 이거지? 집에 들어오기만 해봐. 에? 이건 지붕이 아니라 집을 새로 지어야 하잖아. 나 몰라.
결국 집을 수리할 때까지 저희 가족은 장군이네 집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아우, 아우 참.
음.
나 때문에 차탄 집이 부서졌으니까 내가 고쳐주겠어.
나도 돕겠다. 난 집을 지을 재료를 실어올게.
저는 시멘트 대신 접착탄으로 벽돌을 붙여주겠어요.
나도 내 신비한 힘을 보태지.
그러면 차탄 집 고치기 시작!
응? 아니, 하룻밤 만에 헌집이 새 집이 됐네.
어, 설마 카봇? 너희가 집 고쳐준 거야?
아미고, 그건 비밀.
비밀.